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는 원래는 엄청 늦게 자고 엄청 늦게 일어나서 원고 작업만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조금 새로운 취미 생활을 좀 갖고 싶어서 제가 짜잔, 뜨개질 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제 이거 뜨개질 키트는 여기 딱 보시면 뜨신 뜨개방이라고 제가 아시는 분이 키트를 판매하시는 곳인데 너무 가방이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 가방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게 요 키트고요. 핑크 색깔을 할까 하다가 라벤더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뜨개질은 옛날에 초등학교 때 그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따는 것만 해봤었는데 이거는 뜨신님 이제 뜨개방, 뜨신 뜨개방이라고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만드는 법도 올라오니까요. 그거 보시고 따라하면 된다고 해서 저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과자도 담아주셨고요. 도로시, 너의 것이 아니야. 하고 귀여운 실뭉치가 들어있습니다. 아마 요거를 활용해서 꽃을 만드는 것 같고, 아닌가? 이거, 이것도 꽃인가? 이렇게. 근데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이거 진짜 잘 할 수 있을지. 도로시 궁금해? 아무튼. 아, 그리고 코바늘은 따로 그거 뭐, 뭐라 그러죠 그거를? 옵션으로 구매하셔야 되는데 도로시가 실을 물어뜯었어. 안 돼! 다시 비닐봉지로 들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무튼 코바늘은 요게 제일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일반적이라고 하셔가지고 요 대바늘을 샀고요. 한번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헉, 촬영이 안 되고 있었어? 또 뜨개질을 음, 촬영 안 되고 있었어. 아무튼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를 이렇게 놓고, 나는 왜 촬영 버튼을 누르지도 않고 촬영을 하고 있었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코를 사십사 개를 <laughs> 만든다. 어, 오케이 오케이. 사십사 개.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이렇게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걸어서. 와, 근데 뜨신님 되게 잘하시네. 그래, 본업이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 아! 쉣! 하지마, 도로시. 괴롭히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제발요, 선생님, 하지 마세요. 아무튼 제가 일단은 오늘은 <laughs> 오늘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튼 제가 오전에만 취미 활동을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어 오늘의 취미 끝. <laughs> 아, 일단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팔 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취미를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했다. 그리고 뜨개질 편은 계속 될 겁니다, 아마. 제가 계속 꾸준히 해서 업로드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일단 키트를 산 거를 소개를 해드리고, 일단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만드시면 되고, 그리고 도로시가 저를 공격을 했고, 그리고 오전 시간은 끝났다. 그래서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겠다. 아무튼 뜨개질 편은 다음 편으로 이어집니다. 뿅. 안녕.